네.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가지고 우리가 주로 사십 일에 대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그랬죠. 이 사십 일을 우리가 해야 되겠습니다. 성경에 보면 사십 일 집중해서 응답받은 내용들이 종종 나옵니다. 모세가 어, 말씀받기 위해서 십계명 두 돌비를 비롯한 언약을 전달받기 위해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집중했죠. 가나안 땅 정탐할 때 에, 이때 사십 일 동안 정탐하게 했습니다. 이게 지금 열 명의, 열두 명의 정탐꾼들이 언약 잡고 사십 일 동안 그 땅 밟으라는 거잖아요. 집중 캠프를 하라는 거죠. 엘리야가 호렙산까지 달려갈 때, 중요한 언약을 붙잡고 호렙산까지 달려갈 때 사십 주 사십 야를 달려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렀다. 이렇게 했습니다. 제일 낙심될 상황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언약 사명 붙잡기 위해서 사십 일을 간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사역을 시작하실 때, 공생애 시작하실 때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면서 집중하셨고요. 그래서 우리가 대체로 뭐 밖에서 사십 일 금식 뭐 이런 분들이 여기서부터 이제 따오는 거죠. 그리고 부활 이후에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사십 일 동안 집중하신 거죠. 자, 뭐 사십 일 찾아보면 이 정도 나옵니다. 뭘 한 겁니까? 우리가 지금 뭘 해야 되겠습니까? 사탄의 망대 무너뜨리는 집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 재개발 같이 철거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사탄의 망대 철거하는 집중을 해야 됩니다. 우리 자신에게 대해서, 그리고 렘넌트에게 대해서 사탄의 망대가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나중심, 육신 중심, 성공 중심으로 딱 세팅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이러니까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 문화화된 것을 못 막는 것입니다. 이러니까 불신자 상태 여섯 가지 아닙니까? 근본 문제, 우상 문제, 정, 우, 어, 정신 문제, 육신 문제, 내세 문제, 후대 문제가 완전히 각인되어 가지고 지금 현장과 특히 우리 렘넌트들을 사로잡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위해서 우리가 각인을 바꾸는 삼육십일의 사탄의 망대 각인을 바꾸는 집중을 하자는 거죠. 그래서 무너뜨리는 집중을 한다면 이제는 세우는 집중을 그 자리에 대신하는 거죠. 복음의 망대를 세우는 집중입니다.
그래서 삼, 육, 십일을 비롯한 열두 가지 문제가 빠져나간 자리에 복음을 채우는 집중을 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나라는 것에서 모든 것이 시작되는데 구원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아직도 남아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난주 고등부 강단 메시지에서도 소통했지만 나라는 것 때문에 계속 분쟁이 생기죠. 자신 속에서도 분쟁 생기고 만남 속에서 밖에서도 분쟁 생기고, 이러니까 이게 사탄의 전략 속에서 완전히 그냥 휘둘리는 거잖아요. 무너뜨려야 되겠죠. 나라는 것을 무너뜨리도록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오직을 찾아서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으로 완전 뒤집는 집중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철저하게 오직이라는 각인이 새로 세팅되도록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이 될 만큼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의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삼 절 팔 절의 언약으로 각인이 바뀌어서 나라는 것이 지워질 만큼, 나라는 것이 억지로 우리가 도닦기 위해서 자기 욕심을 버리고 자기 자신을 버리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잖아요. 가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한테 유익이 안 된다는 거예요. 복음보다 더 중요한 거 없다는 거예요. 복음이 가장 소중하고 중요하고 힘 있다는 거예요. 가장 행복하다는 거예요. 뒤집어져야 되겠죠. 가치 판단이 뒤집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복음을 누리는 보좌, 아, 하나님, 그 성삼위 하나님 보좌의 축복, 시대 변화시키는 증거가 우리에게서 기도로 누려지도록, 요 누림 체질이 만들어지도록 우리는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서, 파수대로서, 안테나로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교회라는 시스템이 세워지는 응답이 따라올 것입니다. 그래서 일삼팔 복음으로 각인되어서 삼구삼이 기도로 누려지는 가운데 플랫폼, 파수대, 안테나, 교회가 세워지는 집중을 이번에 해야 되겠습니다. 사십 일 집중을 하는 가운데 우리는 입당 예배를 앞두고 기도 집중을 하고 사십 일을 하잖아요. 어, 부서에서, 기관에서 이제 같이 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교구에서도 같이 아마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고등부에서 특별히 다른 많은 어, 프로그램들을 두고 여러분한테 미션을 드리진 않습니다. 아침에 서밋 타임 때 간-, 간단하게 우리가 사십 일을 두고 기도하면서 집중을 하고 있죠. 여러분 개인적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교구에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미션을 따라서 또는 다른 기관과 부서에서 주시는 미션을 따라서 하시고, 우리 고등부 차원에서는 언약 붙잡고 사탄의 망대 무너뜨리고 복음의 망대를 그 자리에 대신 세우는 것을 위해서 스스로 결단하고 언약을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 기회에 같이 해야 되는 것이 렘넌트를 위하여 기도의 망대를 같이 세우자는 거죠. 렘넌트를 위한 기도의 망대를 세우는 사십 일입니다.
이게 우리가 이번에 어, 교사로서 같이 누릴 내용입니다. 사탄의 망대를 무너뜨리고 복음의 망대를 세우고, 그러면서 우리는 기도의 망대를 세우는 사십 일 집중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기도의 망대를 세워야 됩니까? 우리가 맡고 있는 렘넌트 개개인을 위해서 사십 일 집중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석하고 있는 친구들 있죠? 출석만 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 진짜 은혜 받고 있는 사명자들도 있죠. 우리는 이번에 다 살려내야 됩니다. 아까 삼 학년 일반 포럼 해주셨지만 삼 학년 일반 안에만 해도 사명자 있고 출석자 있고 결석자 있잖아요. 각 학년에 각 반에 다 있겠죠. 위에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기도의 망대를 저희가 이번에 세웠으면 좋겠어요. 사십 일 하는 가운데 이번에 기도의 망대 세우자고요. 그래서 렘넌트 개개인 위해서 이름 불러가면서 기도하는데 렘넌트의 배경을 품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어떤 배경이 있겠습니까? 가정이 있죠. 학교가 있죠. 또 교회와 지역의 배경이 있을 겁니다. 살아나도록, 이 현장이 치유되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치유되면서 말씀 운동이 이 속에서 일어나도록 기도하는 거죠. 렘넌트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는 사십 일 하면서 기도 집중해야겠죠. 그래서 대학과 또 직장, 취업과 여러 가지 경제를 두고 서밋으로 가고 이삼칠로 갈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우리는 함께 집중해야 되겠습니다. 이거 할 수 있는 캠프가 우리한테 필요하거든요. 캠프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집중해야 됩니다. 현장 다락방 열어야 돼요. 그래서 이 다락방이 열리도록 우리는 심방 캠프 합니다. 렘넌트의 미래의 문을 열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학업과 인턴십에 대해서는 완전 답을 우리가 줘야 됩니다. 요 캠프는 반드시 해야 되겠죠. 그러면서 우리는 금토일 시대 훈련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지금부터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금토일 시대의 응답이 고등부에서 어떻게 해야 가장 바르게 성령 인도 받으면서 되어지겠느냐. 한 걸음 한 걸음 우리가 기도하면서 따라가야 되겠죠. 같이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어, 조만간 임원회의 하면서 임원들 의견 들어보고 렘넌트들이 할 수 있는 금토일 훈련을 두고, 지금 중등부 토요학교가 청소년부 토요학교로서 어, 돌아가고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 모임으로 우리가 같이 인도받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사실 그렇게 하고 있죠. 고등부만의 훈련을 따로 할 수도 있고 고등부 시간표에 맞게 단기 집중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순회 집중으로 할 수도 있죠. 몇 가지 의견을 드렸었잖아요. 이 부분을 두고 같이 사십 일 동안 기도하면서 집중해서 인도를 받았으면 좋겠어요. 이 일을 위한 교회를 위하여 그래서 우리는 입당을 두고 헌당을 두고 그 가운데 있어야 될 복음화 운동, 전도 운동을 두고 같이 사십 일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냐면요, 렘넌트를 위해서 같이 사십 일을 하는 거죠. 렘넌트 현장에 사탄의 망대가 무너지고 복음의 망대가 세워지고, 그리고 렘넌트를 위한 기도의 망대를 세우는데 어느 정도 기도의 망대를 세워야 되냐면 렘넌트의 인생이 보일 만큼, 렘넌트의 미래에 대한 그림이 보일 만큼, 그래서 이 렘넌트들에게 이면 계약으로 답을 전달할 수 있을 만큼 우리는 이번에 사십 일로 렘넌트를 위해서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사십 일 동안 집중하셨던 이유가 이거였잖아요. 여러분 이해되시죠? 사십 일 동안 주님이 뭘 하셨냐면 아직도 남아있는 사탄의 망대 무너뜨리고 복음의 망대를 세우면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이면계약을 찾아주신 거예요. 개인화를 다 시켜주셨다고요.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 한 명 한 명을 두고 미션을 주셨어요. 전체 제자들을 모아가지고도 훈련하시고 답을 주셨지만 개 개인에게 성령을 받을 것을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기도에 대해서 가르치시고 훈련하신 것을 한 장면만 봐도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모든 민족에 대해서, 만민에 대해서, 땅끝에 대해서 이삼칠이라는 답을 주시고 제자를 삼아라, 그리고 후대 살려라, 그리고 병든 자 치유해라, 이삼칠 치유 서밋에 대한 미션을 개인에게 맞게, 현장에 맞게 미래를 알려주시면서 보여주신 거예요. 우리가 사십 일 하면서 렘넌트의 인생을 두고 그림 그리면서 이면계약이 보일 때까지 응답을 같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걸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개개인이 집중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스스로 집중할 수 있는 답을 찾아내면 됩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이 예, 그 방향에 맞게 진행하시면 돼요. 그래서 필요하시면 얼마든지 고등부에서도 예, 가이드라인 드리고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아마 일단 교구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여러분한테 이중으로 부담 안 드리려고. 그리고 렘넌트 같은 경우 고등부 렘넌트들 바쁘잖아요. 그래서 서밋 타임 때만 잠깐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나름대로의 방법 찾아가지고 개개인 스스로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사가 함께하는 시간은 릴레이잖아요. 릴레이 기도하는 이것을 통해서 같이 집중했으면 좋겠고요. 특히 부탁드리는 것은 렘넌트와 함께 집중을 하는 겁니다.
이 부분은 서밋 타임 여러분이 활용해 주세요. 어, 들어오시면 좋고 안 들어오시더라도 활용해 가지고 어, 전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서밋 타임에 들어와라 또는 서밋 타임 녹음 파일을 들어라, 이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어, 서밋 타임 때 하는 것처럼 작게라도 렘넌트들 각자가 다 할 수 있도록 나름대로 시간 많이 안 걸리잖아요. 전혀 어렵게, 어렵지 않잖아요. 근데 우리가 요 세 가지를 할 수 있다니까요. 사탄의 망대 바꾸고 무너뜨리고 복음의 망대 세우고 기도의 망대 세우는 거 짧은 시간이지만 할 수 있다는 거죠. 이 부분을 반별로 활용해서 전달해 주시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문을 여러분이 적어 주셔도 좋고 아니면 제가 올리는 거 적어 주, 뭐 보내주셔도 좋고 좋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어, 이 부분을 한번 해주시면 좋겠다. 복음 성경 구절들을 렘넌트들에게 하나씩 전달해 주시면 좋겠다. 그래서 같이 언약을 붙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신학원이 다음 주에 종강입니다. 오늘 구 주차를 했고요. 다음 주 되면 십 주차가 되어서 봄학기가 마무리가 됩니다. 종강 예배, 종강 세미나 오픈되어 있으니까 어, 필요한 그 같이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어, 참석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후부터는 우리가 본격적으로 토요학교 흐름을 따라서 준비를 하고 인도를 받아야 되겠고요. 그러면서 우리 선생님들과, 아, 선생님들께 부탁드리는 것은 교사 전도학교와 특히 청소년 전도학교, 월요일 밤에 하는 청소년 전도학교에 사명자 렘넌트들, 전도해야 되겠다는 친구들이 모일 수 있도록 계속 알려주시고 추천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친구를 청소년 전도학교에 보내야 되겠다 하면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제가 뭐 상담을 해도 되고, 뭐 선생님께서 직접 상담해도 되고, 이렇게 해가지고 보고 올려서 어, 추천해가지고 참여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할 거니까요. 그래서 주어진 스케줄과 시스템에 집중해 주시고, 특별히 결석자 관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온라인 예배 필요하면은 어, 렘넌트 상황이 어쩔 수 없다, 이 정도다 라고 하면은 온라인 예배로라도 꼭 참여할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독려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저는 우리 렘넌트들이 인본주의 안 쓰는 전도 제자들 되기를 정말로 원합니다만, 필요하면은 밤에 따로 모여서라도 온라인으로 스트리밍을 다시 해가지고 그렇게 예배 드릴 만큼이라도 해야 되니까, 뭐 안 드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반드시 그렇게라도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어, 각 반별로 확인해 주시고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는 사십 일 이미 시작을 했죠. 그래서 유월 십팔일까지 진행되는 사십 일인데, 여러분 나름대로 어, 성경에 있는 사십 일을 생각하시면서 사탄의 망대 무너뜨린다, 복음의 망대 세우고, 내가 맡은 렘넌트를 위해서 미션 붙잡고 기도의 망대 세워서 이면계약 찾아서 전달하겠다.
결단하면서 함께 인도받는 남은 사십 일에, 삼십삼 일 남은 거죠. 남은 사십 일에 집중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귀한 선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주시는 큰 은혜를 여러분 모두가 누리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렘넌트를 도우시고 렘넌트를 위하여 모든 응답의 문을 여시는 하나님께 이 시간 간구하오니 렘넌트를 맡은 우리 선생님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사십 일 집중 속에서 맡은 렘넌트와 교회와 자신을 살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삼구삼의 축복이 누려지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사십 일 집중의 시간표, 릴레이 기도의 시간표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기도 집중하는 가운데 하나님 주신 은혜로 많은 결석자들이 살아나게 하옵소서. 특히 장기 결석자들에게도 빛이 비춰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고등부 모든 렘넌트가 학업에 대해서, 인턴십에 대해서, 미래에 대해서 하나님이 주신 나, 나의, 나의 현장을 찾을 만큼 개인화되는 역사 있게 하여 주옵시고, 이것을 위해서 결단하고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선생님과 렘넌트들에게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으로 말미암은 되어질 수밖에 없는 성경적 전도운동의 역사가 대표적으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밤 렘넌트와 전도자를 돌보시는 주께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오늘 밤의 역사하사 내일 예배 방해하는 사탄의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되어 떠나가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